빨간색 꽃 세 송이. 자, 그 세 송이가 에이비씨라고 할게요. 에이비씨가 빨간색 세 송이야. 꽃의 종류 모두 다르다며. 노란색 꽃 두 송이. D. 노란색 꽃이야. 노. 빨. 자, 얘를 일렬로 심는데요. 아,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이렇게 되겠네요. 일렬로 심을 때 노란색 꽃이 홀수 번째 오도록 심는 방법이야. 홀수 번째는 첫 번째도 세 번째도 다섯 번째, 어, 여기에 노란색 꽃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. 나머지는 그냥 아무렇게나 심으면 되겠다, 그치? 자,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. 우선 노란색 꽃이 D하고 E가 있잖아요. 자, 그러면 요거 몇 군데예요? 세 군데죠. 세 군데에서 두 군데를 선택을 해야 돼. 이렇게 선택을 할 거냐, 아니면 뭐 이렇게 선택을 할 거냐. 두 군데를 선택을 해서 디이냐 이디냐 순서를 줘야 되겠죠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자, 그러면 선생님은 음, 이렇게 할게요. 서로 다른 세 개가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, 자, 여기에 사, 달라요. 얘는, 얘는 첫 번째 거고, 얘는 세 번째 거고, 얘는 다섯 번째 거니까 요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몇 개, 두 개를 고를 거야. 뭐 이렇게 이렇게. 그게 뭐야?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골랐어요. 그래서 순서를 주는 거야. 디이냐 이디냐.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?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왔다고 합시다. 디이가 왔어요. 뭐 이디가 왔든. 자, 요 가지수에서 각각마다 근데 나머지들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여기, 여기, 여기는 그냥 일렬로 배열하는 가지수만큼 있으면 되잖아요. 곱하기 삼 팩 해주시면 되겠죠. 이해돼요? 자, 그러면 얘는 삼, 이 두 개고요. 얘는 삼 팩은 육이잖아요. 됐을까요? 그러면 답은 삼십육. 됐을까요?